파리올림픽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대한민국 선수단 단복을 두고 중국에서 조롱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매경5F.
앞으로 일주일 후 2024년 세계 최대 이벤트가 개최되는데요. 바로 파리올림픽입니다. 올림픽에 출전하는 국가들은 각각 단복을 발표하는데요. 이번 파리올림픽은 패션올림픽이라고 불릴 만큼 다양한 나라의 단복들이 발표됐습니다. 프랑스의 단복, 미국의 단복, 캐나다의 단복 등 다양한 단복들이 공개되었는데요. 가장 많은 호평을 받은 단복은 바로 몽골의 단복입니다. 몽골의 전통 의상을 연상케 하는 전통미를 살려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선수단 단복 또한 공개되었는데요. 이번 팀코리아의 단복은 무신사 스탠다드가 맡아서 제작했습니다. 청색을 활용한 수트 셋업으로 푸르게 빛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았는데요. 특히 전통 관복의 각대를 재해석한 벨트가 눈에 띄는 단복입니다. 하지만 여러 의견이 엇갈린다고 합니다. 심플함 속에 대한민국을 나타낼 디테일함이 적다, 소재나 디테일이 적어 아쉽다, 차별점이 없어서 아쉽다는 등 의견들이 많은데요. 이 단복을 보고 중국에서 더 글로리의 연진이 죄수복 같다는 영상으로 조롱했다고 합니다. 영상에는 한국 대표팀 단복을 소개한 뒤 박연진이 앉아있는 사진을 등장시켰는데요. 다른 나라의 단복을 조롱하는 것보다 자국의 단복을 보고 아쉬움을 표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넷플릭스는 중국의 시청을 허용하지 않는데 어떻게 더 글로리를 알고 있는지 의문이 드는 상황입니다.